라오야, 너의 라이프 스타일은 혹시 뭐야?
응? 글쎄, 잘 모르겠네. 복세편살?
복세편살? 아, 그런 거 말고 취향 같은 거 없어?
아니, 갑자기 생각하려니까 너무 어렵네. 너는 어떤 건데?
난 커피를 좋아하는데 뭐 분위기 좋은 카페도 좋고 아니면 난 비싸도 좀 고급 원두를 쓰는 데가 좋아.
너 은근히 커피 맛에 깐깐한 편이었구나.
<laughs>
나는 그냥 저렴한 곳에 테이크아웃해서 마시는 게 더 좋아.
그러면 너 같은 경우에는 가성비 좋은 카페가 너의 취향에 맞는 거네.
그렇게 생각해 볼 수도 있겠네. 커피를 선택해서 방문하는 게 단순히 커피 한 잔을 마시는 거와는 또 다르니까.
그치. 결국 우리가 소비하는 건 바로 취향과 경험인 거지.
오, 다른 경험과 취향 이야기도 궁금한데?
그러면 내가 경험했었던 경험 경제에 대해서 이야기해 줄게.
어서 오세요. 스타벅스 리저브 매장입니다.
오, 여기가 리저브 매장이구나. 인테리어도 고급스럽고 직원도 전문성 있어 보이는데?
감사합니다. 어떤 메뉴 주문하시겠어요?
저는 일반 커피랑은 좀 다른 향 나는 거 마셔보고 싶어요.
그렇다면 초콜릿 향이 느껴지는 제품은 어떠세요?
좋아요.
그럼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치킨님 주문하신 제품 나왔습니다.
감사합니다. 근데 이거 초콜릿 향이 잘 안 느껴지는 것 같은데요? 제가 코알못이라 그런가?
아, 그럼 잠시만요. 저희가 이렇게 시음 커피가 있는데요. 비교해서 드셔보시면 충분히 아실 수 있을 거예요.
어, 네. 이게 비교를 해서 먹어보니까 차이가 좀 느껴지는 것 같아요. 헉, 신기하네요.
언제든지 궁금한 점 있으시면 언제든지 말씀해주세요.
아,
아, 이제야 목표 지점까지 왔네. 아우.
잠시만 기다려봐. 나 이거 공유 좀 하고.
어? 무슨 공유?
나 요즘 러닝하는 거 SNS에 공유하고 있잖아. 앱을 이용하니까 뛴 거리랑 시간까지 다 나오더라니까?
뭐야, 그런 게 있어? 어떻게 하는 거야?
봐봐. 이게 나이키 런클럽이라는 앱인데 운동 내용이 다 나오는 거야. 기록도 되고 또 SNS에도 쉽게 올릴 수 있으니까 꾸준히 운동하는데 자극이 되더라고.
결국 나이키에서 산 건 운동화가 아니라 운동 습관인 거구나? 그런 게 경험 경제?
그런 셈이지. 라오야, 너도 한번 해봐. 이거 유용하던데?
그래, 뭐 나도 이참에 운동하고 싶었는데 써봐야지.
그럼 라오야, 너는 취향과 경험을 소비한 적 없어?
물론 나야 있지. 저번에 너한테 얘기했잖아.
뭐 얘기했더라? <laughs> 뭐였어?
기억 못하는구나?
어.
그럼 그 이야기를 해볼까? 나 이번 주말에 성수 갔는데 갈만한 카페가 있으려나?
응.
친구들이 나보고 선택하라는데 너무 어렵네.
성수하면 대림창고지.
아, 거긴 가봤지. 창고를 개조해서 카페와 갤러리를 바꾼 곳이잖아. Industrial 스타일의 선구자격이고.
인더뭐?
Industrial 스타일. 버려지거나 방치된 공간을 활용하는 거. 대림창고 딱 그런 분위기잖아. 공사하다 만 것 같기도 하고 아예 날것의 그 느낌?
성수하면 그런 분위기들이 나는 곳들이 많긴 하지. 낡고 투박한 분위기가 주는 약간 감성 있달까? 그게 너무 좋은 것 같아. 그럼 어니언도 가봤겠네.
아, 거기도 가봤지. 옛날에 공장이었던 곳을 카페로 개조해 놓은 곳이잖아. 아, 진짜 거기 가면은 그 바닥에 묻은 페인트 자국 하나하나나 덧댄 벽돌 하나하나가 주는 그런 옛 세월의 그 느낌? 아, 난 거기 팡도르가 맛있더라.
뭐야, 오빠 유명한데 다 섭렵하고 있었네. 아, 슬세권이라 그런가?
네가 워낙 유명한 곳만 말하는 거지 뭐. 그냥 익선동이나 가자고 해야겠다. 거기도 괜찮은 곳 많다고 하던데.
맞아, 익선동도 좋지. 한옥 느낌도 나고 되게 정겹잖아. 그럼 익선동 한번 가봐.
그래야겠다. 오랜만에 옛 거리를 걸으면서 편안하게 걸어봐야겠어. 오늘 라이프 스타일에 대해 이야기하면서 취향과 경험에 대해 많이 알게 됐어.
맞아. 우리가 뭔가를 구입할 때는 단순히 그 제품을 사는 게 아니라 내 취향에 반영되어 있고 또 좋은 경험들을 할 수 있으니까 꾸준하게 구입하게 되는 것 같아.
앞으로 기업들도 비즈니스 모델을 만들 때 취향과 경험에 대해 많이 생각을 해봐야 할 것 같아.
그치. 또 소비자 입장에서는 물건 하나를 사더라도 내 취향과 잘 맞는지 또 어떤 경험들을 할 수 있는지 고민을 해봐야겠지?
그럼 내 취향부터 먼저 알아볼까?
여러분들의 취향을 댓글로 달아주세요. 저희가 추첨을 통해서 아주 푸짐한 선물을 드립니다.
많이 참여해주세요. 그리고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여러분, 다음에 또 만나요. 감사합니다.
안녕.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려요.